일산 서구에서는 오마중학교가 학업 성취도와 특목고 진학률이 제일 높게 나타났고, 일산 동구에서는 정발중학교가 높... 안녕하십니까? 월드신뢰TV의 공인중개사 안순옥입니다. 오늘은 일산의 중고등학교의 학군을 분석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특목고와 대학교 진학률, 그리고 학원가, 또 학교 위치 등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산 동구의 중학교인데요. 일산 동구에는 총 열 곳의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업 성취도 순으로 볼 때 국영수 평균 점수로 파악을 하는데요. 일 위는 정발중학교 약 구십 퍼센트, 어, 이 위는 백신중학교 팔십팔 점 일 퍼센트 위치입니다. 삼 위는 일산 양일중학교 팔십오 점 오 퍼센트 식사동에 위치해 있고요. 사 위는 백석중학교로 팔십오 점 사 퍼센트, 어, 순위입니다. 다섯 번째로 풍동중학교는 팔십사 점 구 퍼센트의 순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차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백마학원가에는 백육십팔 개 정도의 학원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풍동학원과 식사동 학원가도, 어, 위치해 있습니다. 간단한 입지를 위해서, 어, 삼 호선 위치이고요. 경의중앙선 위치이고, 또 일산역부터는 대곡소사선이 예정되어 있는, 어, 경의선 노선을 같이 이용하는 노선이 될 거고, 지티엑스에이의 예정 노선입니다. 그래서 입지도 되게 좋은 곳에 위치한 학군들입니다. 일산 동구의 학업 성취도는, 어, 팔십이 점 팔 퍼센트로 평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특목고 분석인데요. 어, 진학률 순입니다. 특목고 진학률. 정발중학교가 구 퍼센트로 스물여덟 명이고요. 일산 양일중학교, 어, 과고 한 명, 어, 그 외 특목고 스물일곱 명, 풍동중학교 육 퍼센트로 열세 명, 백신중학교 열다섯 명, 백석중학교, 어, 과고 세 명, 그 외 특목고 여덟 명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일산 동구의 전체 특목고 진학률은 사 점 구 퍼센트이고 백삼십 명입니다. 다음은 일산 서구 중학교의 국영수 평균 순위 보겠습니다. 일 위는 오마중학교로 구십이 퍼센트, 어, 위치이고요. 이 위는 신일중학교 팔십구 점 삼 퍼센트 위치입니다. 삼 위는 발산중학교 팔십구 퍼센트, 사 위는 대송중학교 팔십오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오 위는 덕이중학교 팔십오 점 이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체 평균 학업 성취도는, 어, 팔십삼 점 사 퍼센트로 일산 서구의 중학교들은 나타나고 있고요.
일산 동구와 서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산 서구청과 일산 동구청의 위치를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일산 서구 열세 개 중학교의 특목고 진학률입니다. 일 위는 오마중학교로 십사 점 이 퍼센트, 어, 과고 일곱 명, 그 외 특목고 마흔두 명이 진학을 했고, 두 번째로는 한수중학교가 육 점 칠 퍼센트로 열네 명, 세 번째로는 덕이중학교 열세 명, 네 번째로는 대화중학교 오 점 사 퍼센트로 열 명, 다음으로 장성중학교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산 서구의 전체 평균적으로 사 점 오 퍼센트 특목고 진학을 했고요. 어, 백사십팔 명이 진학했습니다. 후곡 학원가의 개수는, 어, 이백이십이 곳, 주엽 학원가는 예순두 곳 정도 됩니다. 일산 동구 서구 모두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산 동구의 중학교를 비교해 보면 우측으로 갈수록 학업 성취도가 높고 위쪽으로 갈수록 특목고 진학률이 높아서 우측 상단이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학업 성취도 경기도 평균이고요. 일산 동구의 평균인데 일산 동구의 평균이 더 높습니다. 그리고 정발중학교, 일산양일중학교, 풍동, 백신, 백석중학교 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수하게. 일산 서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 서구에서 역시 오른쪽은 학업 성취도가 우측으로 갈수록 높고 위쪽으로 갈수록 특목고 진학률이 높은데요. 오마중학교가 두 부분에서 월등히 높게 나타나고 또 발산, 덕이, 신일, 한수중학교 등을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산 전체로 묶어서 보겠습니다. 일산 서구에서는 오마중학교가 학업 성취도와 특목고 진학률이 제일 높게 나타났고 일산 동구에서는 정발중학교가 높게 나타났는데 두 곳을 비교하면 오마중학교가 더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산 동구의 고등학교를 볼 텐데요. 총 열한 곳의 고등학교가 있는데 국영수 평균 학업 성취도 순으로 보면은 고양국제고등학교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어, 위치입니다. 제일 높게 나타났고 저영고등학교가 이 위로 구십오 점 구 퍼센트, 삼 위는 백석고등학교 구십 점 오 퍼센트 위치입니다. 사 위는 백마고등학교 팔십이 점 이 퍼센트이며 오 위는 저동고등학교로 팔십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전체 평균은 칠십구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나서 보통 학력 이상이며 백마 학원가가 바로 인근에 있고 그리고 이제 풍동, 식사동 학원가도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일산 동구의 고등학교의 대학교 진학률 순입니다. 어, 일 위는 안곡고등학교로 팔십일 퍼센트 이백오십육 명이 어, 진학을 했고요. 이 위는 고양국제고로 어, 칠십이 퍼센트이고요.
어, 국내 대학 백삼십구 명, 국외 대학은 세 명이 진학을 했습니다. 삼 위는 저동고등학교로 백팔십일 명, 사 위는 저현고등학교로 오십육 점 오 퍼센트 백육십구 명, 오 위는 백석고등학교로 백육십사 명이, 어, 진학을 했고요. 일산 동구고등학교의 평균 대학 진학률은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천육백십육 명이 진학을 했는데요. 이 자료는 학교 알림이 이천이십일 년 진로 현황으로 아실이라는 사이트에서 참고한 자료입니다. 다음은 일산 서구고등학교 보겠습니다. 일산 서구에 총 일곱 개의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어, 국영수, 어, 평균 학업 성취도 수는, 어, 일 위는 일산 대진고이고요. 구십사 점 이 퍼센트, 이 위는 대화고 팔십이 점 칠 퍼센트, 삼 위는 주엽고 칠십구 점 삼 퍼센트, 사 위는 가좌고등학교로 칠십팔 점 육 퍼센트의 순위를 나타내고 전체 평균은 칠십삼 점 팔 퍼센트의 학업 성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가의 위치입니다. 다음은 일산 서구 고등학교의 대학교 진학률 순위입니다. 어, 대화고, 백송고, 일산대진고, 일산동고 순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육십육 점 일 퍼센트 이백칠 명, 오십구 퍼센트, 어, 국외 두 명, 국내 칠십 명 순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일산 서구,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진학률은 오십사 점 사 퍼센트이고 구백구십팔 명이 대학 진학을 했습니다. 위치는 대학교 진학률 순인데요. 대화고, 백송고, 일산대진고, 그리고 일산동고, 일산가좌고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학업 성취도와, 어, 그리고 대학 진학률 순위는 비슷하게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비교해 드릴 텐데요. 일산 동구 고등학교의 경우 우측으로 갈수록 학업 성취도가 높고 위쪽으로 갈수록 대학 진학률이 높습니다. 학업 성취도의 경기도 평균과 일산 동구의 평균인데요. 일산 동구의 평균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곡고등학교가 진학률 순위에서는 이 위이고요. 그 다음으로 고양국제고, 저현고, 백석고 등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위치할수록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산 서구, 어, 고등학교에 대해서, 어, 도표로 보았는데요. 역시 학업 성취도와 대학 진학률 순위고요. 대화고, 일산대진고, 그리고 백송고는 대학 진학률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일산 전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산 전체로 봤을 때 안곡고등학교, 고양국제고등학교 이렇게 두 군데가, 어, 학업 성취도와 대학 진학률이 높게 나타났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외 고등학교도 우수하게 비슷하게 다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산 학군에 대해서 어, 뭐 학원가라든가 특목고 진학률, 대학교 진학률 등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일산은 초등학교도 교육적으로나 환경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살기 좋고 교육하기 좋은 일산의 학군 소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리며 음, 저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